안녕하세요. 나쁜 사기꾼들 뚜까패는 사기꾼, 사기꾼, 사기꾼 헌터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개인 간 거래, 사기 사례라든지 예방법 그런 걸 같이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음, 이건 뭐 사건 사고 사례가 워낙에 많아서 뭐부터 집어야 할지 도저히 감이 안 오더라고요. 어, 이거 마치 뷔페 같은? 어디부터 젓가락을 대야 될지, 어떤 것부터 소개해드려야 될지. 자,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간단히 추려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부터 가시죠. 뿅! 버즈 플러스 대신 화투장, 버즈 플러스 대신 표백비누, 소니 헤드폰 대신 옷가지, 버즈 플러스 대신 담배갑, 그래픽카드 대신 수세미, 스마트워치 대신 벽돌 반장. 벽돌 반장? <laughs>
네이버 중고나라에서 중고 스마트워치 가민 포러너 구사오 모델을 계속 찾아보다 괜찮은 가격에 거래자가 있었습니다. 문자로 제품을 문의 및 확인 사진을 받고 전화통화 후 직거래로 유도를 계속했습니다. 편의점 택배 비용 사천삼백 원까지 착불 거래를 하게 되었으나 제가 거래하기로 한 가민 포러너 구사오 모델은 도착하지 않고 박스 안에 벽돌 반장을, 반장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사기치는 벽돌까지 아끼네요. 야, 역시 사기꾼 클래스. 그리고 토스트기와 커피포트 대신에 쓰레기통을 보내신 분도 있네요. 와, 진짜 쓰레기 같은 사람이 진짜 쓰레기통을 보냈네요. 음, 이런 사례는 어우, 너무 독특한데요. 자기가 쓰레기인 걸 인지를 하나 봅니다. 이런 놈들을 어떻게 뚜까팰지 저는 항상 고민하고 궁리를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laughs> 이번 주 사건 사진 자료를 보니까 버즈 플러스가 많네요. 네, 버즈 플러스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 정말로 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아무래도 한 사람한테 당한 것 같은데 어, 이거 너무 심한데요. 예, 일단은 버즈 플러스 검색하실 때 꼭 사기꾼인지 아닌지, 그리고 너무 저렴한 물건을 일단 의심하고 보는 거 아시죠? 그리고 되도록이면 직거래. 자유 게시판에 이런 글도 올라왔네요.
중고나라의 유명한 사기꾼 김민규 아빠입니다. 몇 년에 걸쳐 사기를 쳐서 피해자분들한테 피해 변상을 하다 보니 저희 부부 가진 거 다 없어지고 빚만 몇 억입니다. 사기꾼으로 유명한 놈인데 계속 사기치고 심, 심지어는 예전에 당했던 분도 또 당하시고 인터넷에 떠도는 제 전화 보고 연락하시더라고요. 비싼 물건 사시는데 직구 아니면 물건을 구매하지 마세요. 이제 빚도 많고 피해자분들 연락 와도 해결할 능력이 없으니 제발 사기당하지 마세요. 부탁합니다.
네, 직구 아니면 비싼 물건 안 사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중고거래를 이용하는 이유가 뭐죠? 네, 조금이라도 싸게 살려고 하는 거죠. 만약에 싸게 살 이유가 없다면 뭐하러 중고를 이용합니까? 차라리 새 거 사죠. 돈도 부족하고 그래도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하는 건데, 대부분이 사기거래는 택배거래에서 많이 일어나죠. 하지만 직거래는 현실적으로 서울, 경기 같은 수도권에서나 가능합니다. 지방에 사시는 분들 또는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이 지방의 판매자분들과 거래를 할 경우에는 택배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기꾼들에 대해서 더욱더 화가 나는 게 뭐냐면 개인 간의 신뢰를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약속이죠, 약속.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 그게 다른 사람들을, 특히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기를 당하신 피해자들이 모두 다 공감하는 내용 아닐까요?
중고나라 사기꾼 같은 사람한테 또 당했어요. 도와주세요. 중고나라에서 수요일에 사기를 당했고 경찰서에 신고 접수한 상태인데 같은 사람한테 어제 또 사기를 당했어요. 올렸던 사진, 연락처, 아이디가 달라서 깜빡 속았어요. 그 사기꾼이 지금 또 다른 사진, 아이디로 또 글을 올렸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직거래하려면 평방 지금 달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담당 수사관은 오늘 오프라 연락이 안 되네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꼭 잡고 싶어요.
우리나라의 신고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요, 솔직히 이건 필요악이기도 한데 피해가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않으면 저희는 신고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사기를 쳤더라도 설령 나에게 사기를 친 게 아니고 그래도 그 전에 사기를 쳐서 처벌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한테 사기를 치려고 해도 그 치려고 한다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뭐라고 신고를 할 수도 없고 경찰 또한 수사권을 가질 여력이 없습니다. 그게 정말로 예, 답답하고 문제가 되긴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필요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기 당하고 나서 더치트를 알게 되었네요. 유유.
네, 사기 당하시기 전에 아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도 안타깝습니다. 이제부터는 예방할 수 있는 스킬 하나 넣으신 겁니다. 바로 이거 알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요. 이런 글도 있네요. 대략 한 네다섯 개의 글을 올려주신 분이신데요.
쫄아서 카톡 탈퇴한 이주헌? 여러분, 사기꾼은 나쁜 사람이 아닌 착한 사람입니다. 왜냐면 그 이유는 우리들이 화를 풀어주는 샌드백이고 호래비들이 성욕을 해소해주기 때문이죠. 사기꾼한테는 아무리 쌍욕하고 성희롱 같은 거 해도 일 대일로 대화하고 공해성이 없다는, 없는 데다가 형법 이십 조에 의해 처벌받지 않거든요. 그리고 욕이란 사람한테야 나쁜 겁니다. 사기꾼한테는 아무리 욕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사기꾼은 사람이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 바퀴벌레이기 때문이죠. 범인은 조사 중이라는 문자가 왔습니다. 혹시 이렇게 문자가 왔는데 그 다음에 돈을 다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절차를 알고 싶습니다. 합의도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사례 같은 경우에는 더치트앱 좌측 상단에 메뉴를 보시면 피해 대응 방법 및 상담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에 들어가셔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메뉴를 누르셔서 그 절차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절차는 좀 바로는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일의 절차에 순서가 있는 법이니까요. 답답하시더라도 이 절차대로 꼭 진행해서 사기꾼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검거 및 합의 소식이 있네요. 사건 번호 인천지검 이공이공 형제 삼사구이칠 사건 번호인데요. 예, 명의 사용 용의자가 검거되었다고 합니다. 인천지방검찰청에서 예, 검거를 했다네요. 네, 이렇게 또 깨끗한 사회로 한 걸음 나아가네요. 명의 사용 용의자가 한 분 더 검거됐다고 합니다. 이번엔 시흥경찰서네요. 시흥경찰서에서 전승화 검거되어 구속 송치되었다고 연락받았습니다. 다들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범죄에 이용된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검거 및 합의 소식이 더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지금 올라온 것도 정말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거든요. 지난주 사기 피해 방지를 하셨던 분이 많으시네요. 캐노피 사기, 방, 사기 예방, 노트북, 돈을 돌려받으셨다는 거, 그리고 맨정신에 칠십만 원 보낼 뻔했다고 그것 예방하셨다고 하네요. 이십오만 원 아끼셨다는 분도 계시고요. 칠십만 원 날릴 뻔하셨던 분도 계시는데 그분도 네, 사기 예방하셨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사기를 예방하신 분들이 많으시면 저 같은 사기꾼 헌터도 그래도 이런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그런 직원분들이나 아니면 대표분께서도 정말 너무나 흡족해가지고 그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너무 보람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저도 제 채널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당할 수 있는 사기가 최대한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직 제가 유튜브 초기라 컨셉도 그렇게 크게 많이 잡혀있는 건 아니고 많이 어설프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특별한 일이 있는, 있지는 않은 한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주 동안 일어났던 이슈라든지 예, 사기 피해 사례 그런 거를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외에 다양한 컨셉이라든지 예, 이런 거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방향을 나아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의견들 있으시면 여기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십 분 반영해서 제가 더 훌륭한 콘텐츠로 나아갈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개인간 거래하실 분들은 부디 안전한 개인 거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사기꾼헌터 포에버!